그동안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오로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우리 검찰을 제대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자부합니다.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언젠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이 혼외자 논란이 굉장히 거셌는데 이 부분에 대해 본인이 직접 입장을 밝힌 건 거의 처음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되고 좀 다른 얘기를 해보면 지금 국정원 내에 티에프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티에프, 예, 적폐 청산 티에프팀.
적폐청산 티에프.
그 적폐 중에 이른바 그 국정원 댓글 사건, 그 다음에 채동욱 전 그 총장의 혼외자 사건이
예.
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박근혜 정권이 출범하고 그 선거 문제, 국정원 댓글 시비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일 차 문재인 박근혜 대통령 선거 때 왜 그 원룸에 국정원 직원이 갇혀 있고 야당, 그 당시 야당 의원들이 입구를 봉쇄하고 이런 사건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그걸 수사하는 게 이제 박근혜 정부 뭐 초대 검찰총장인 채동욱 총장이었고 수사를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돌연 혼외자 로 뭐 언론이 보도를 하면서 일파만파가 되, 되면서 이제 결국 물러나게 되는 이 일련의 과정이 이제 박근혜 정권 초기에 있었던 과정인데 그동안은 이제 채동욱 총장, 전 총장 같으면 미국에서 그림도 그리고 뭐 이렇게 좀 조용히 있었는데 이제 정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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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
교체가 일어나면서 본, 본격적으로 이제 그 당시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기 시작했는데 저기 보면 이천십삼 년부터 이제 국정원이 내 신상 털기를 시작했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고 혼외자 문제는 이천십 년도 좀 정리가 돼 있는 문제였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채 전 총장이 이제 본인의 그 당시 있었던 정치적 사건과 개인의 신상 문제에 대해서 이제 발언을 하기 시작했다 뭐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사실 인정도 시인도 부인도 하지 않았었잖아요. 이 혼외자 문제에 대해서요. 신 변호사님. 이게 뭐 아이가 성인이 된 후에 디엔에이 검사를 확정짓기로 하고 그때 내 아들인 게 확인되면 책임을 지는 걸로 합의했다. 뭐 이렇게도 합니까?
<laughs> 네, 그걸 사실은 뭐 친자라는 사실은 뭐 변할 수 없는 사실이고 언젠간 확인이 될 수 있죠. 근데 우리나라 사실 근데 제가 볼 때 채동욱 전 총장의 만약에 혼외자가 맞다라고 하면 그 아이가 출생될 당시에는 디엔에이 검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현재는 이제 들어와서 사실 일박 이일이면 그게 이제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음. 예.
그걸 책임을 지는 걸로 합의했다라고 하면 친자이든 아니든 아니면 아닌 대로 친자라고 하면 사실 합의라는 게 무슨 결국 뭐 교육비나 이런 부분이죠.
네.
그다음에 아니면 어, 또는 일정 시간이 지나서 내가 퇴임한 이후에 뭐 호적에 지금 말하면 가족관계죠. 올려주겠다라든가 이런 식의 어떤 식인가 합의는 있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이 부분 자체로 봤을 때 친자가 아니다라는 말 한마디가 나오지 않는 걸 보면 무엇인가 관계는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혼외자와 관련해서는 이렇게 물밑에서 이런 부분으로 합의가 되는 경우는 정말 많습니다.
네, 뭘.
그리고 금전이 지급되기도 하고요.
예. 예. 참, 물론 이 혼외자 문제 때문에 그동안 본인이 하려고 했던 수사가 가로막혔던 부분은 분명히 있을 텐데 국민들 입장에서는 좀 더 깨끗한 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이 검찰총장이어서 그때 제대로 수사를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하는 분도 일부 계시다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토크는 여기서 마지막으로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 년도 좀 정리가 돼 있는 문제였다, 뭐 이런 얘기를 이제 본격적으로 채 전 총장이 이제 본인의 그 당시 있었던 정치적 사건과 개인의 신상 문제에 대해서 이제 발언을 하기 시작했다, 뭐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사실 인정도 시인도 부인도 하지 않았었잖아요. 이 혼외자 문제에 대해서요. 신 변호사님, 이게 뭐 아이가 성인이 된 후에 디엔에이 검사를 확정짓기로 하고 그때 내 아들인 게 확인되면 책임을 지는 걸로 합의했다. 뭐 이렇게도 합니까?
<laughs> 네, 그거 사실은 뭐 친자라는 사실은 뭐 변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검찰총장인 채동욱 총장이었고, 수사를 하고 있는 와중에 이제 돌연 혼외자로 뭐 언론이 보도를 하면서 일파만파가 되, 되면서 이제 결국 물러나게 되잖아요.
예. 예.
이 일련의 과정이 이제 박근혜 정권 초기에 있었던 과정인데, 그동안은 이제 채동욱 총장, 전 총장 같으면 미국에서 그림도 그리고 뭐 이렇게 좀 조용히 있었는데, 이제 정권
음, 예.
네.
교체가 일어나면서 본, 본격적으로 이제 그 당시 얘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기 시작했는데, 저기 보면 이천십삼 년부터 이제 국정원이 내 신상 털기를 시작했다, 뭐 이렇게 얘기 나오고, 혼외자 문제는 이...
그동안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오로지 법과 원칙에 따라서 우리 검찰을 제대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자부합니다. 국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언젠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겁니다.
이 혼외자 논란이 굉장히 거셌는데 이 부분에 대해 본인이 직접 입장을 밝힌 건 거의 처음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정권이 교체가 되고 좀 다른 얘기를 해보면 지금 국정원 내에 티에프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티에프, 예, 적폐 청산 티에프팀.
적폐청산 티에프.
그 적폐 중에 이른바 그 국정원 댓글 사건, 그 다음에 채동욱 전 그 총장의 혼외자 사건이
예.
네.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박근혜 정권이 출범하고 그 선거 문제 국정원 댓글 시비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일 차 문재인 박근혜 대통령 선거 때 왜 그 원룸에 국정원 직원이 갇혀 있고 야당, 그 당시 야당 의원들이 입구를 봉쇄하고 이런 사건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그걸 수사하는 게 이제 박근혜 정부 초대
예, 예.
그거 언젠간 확인이 될 수 있죠. 근데 우리나라 사실 근데 제가 볼 때 채동욱 전 총장의 만약에 혼외자가 맞다라고 하면 그 아이가 출생될 당시에는 디엔에이 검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음.
현재는 이제 들어와서 사실 일박 이일이면 그게 이제 결과가 나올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예.
그걸 책임을 지는 걸로 합의했다라고 하면 친자이든 아니든 아니면 아닌 대로 친자라고 하면 사실 합의라는 것은 결국 뭐 교육비나 이런 부분이죠.
네.
그다음에 아니면 어, 또는 일정 시간이 지나서 내가 퇴임한 이후에 뭐 호적에 지금 말하면 가족관계죠.